예, 야, 야, 이게 얼마만이야? 야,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야, 더 자주 보면 좋을 텐데. 야, 이제 같은 동네 안 사니까 이렇게 시간 맞춰야지 겨우 보잖아. 음, 진짜. 나 오늘 못 만나는 줄 알고 나 진짜 마음 졸인 거 알아? 응? 아니, 우리 항상 셋이 보고 둘이 만난 적은 거의 없지 않아? 십 년 친구 사이에서도 아직 새로울 일이 있다니 너무 낭만적이다, 그치? 야, 우리 아직 젊다? 이런 것도 새삼 느끼고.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만나는 거 너무 오랜만이잖아. 아니, 뭐 거의 한 두 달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아, 더 됐나? 두 달까진 아니고 지난달에 만나고 오 주 만이야. 너 여전하구나? 아, that's right. 맞지? 야, 나 요즘 안 그래도 민증 검사한다니까? 아니, 얼마 전에도 나보고 고등학생이냐? 진짜 졸업한 지 얼마나 됐는데? <laughs> 아니, 그런 뜻의 여전하구나가 아닌데. 아니다. 됐다. 아, 맞다. 이번에 네 생일 금요일이더라. 우리 그 주에 또 만날까? 아, 나 그때 수요일이랑 금요일은 약속 아무것도 없는데. 아, 목요일도 괜찮다. 아, 나 일찍 끝난 약속이라서 그거 끝나고 너희 만나도 돼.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야, 야, 금요일이니까 그냥 아예 여행 갈까? 바다 구경도 할 겸 부산 어때? 응? 금요일에 퇴근하고 나서 부산 도착하면 잘 시간인데 뭐하러 거기까지 가? 아, 그러면 인천? 조개구이 먹고 바다에서 폭죽까지? 야, 불꽃놀이 세트 사가지고 사진도 많이 찍고 나 이거 진짜 야, 퍼펙트한 계획 아니야 완전? 아, 퇴근하면 차 막혀. 아, 인천까지 가려면 퇴근길에 두 시간은 더 걸릴 텐데. 아, 조개구이 서울에도 팔아. 야, 아니지. 야, 같은 조개구이도 바다에서 먹으면 예쁘고 낭만적이잖아. 야, 철썩이는 파도 소리에다가 모래사장, 그리고 밤하늘에 팡팡 터지는 불꽃까지. 야, 우리한테 또 얼마나 소중한 추억이 생기겠어. 나 그 전날 이박 삼일 워크숍도 있어. 나 지난달에 일박 이일 워크숍 다녔는데 너무 재밌더라. 야, 새로운 사람들도 엄청 많이 만날 수 있고, 야, 거기서 야, 야, 나랑 동갑이네. 이번에 후배 만났는데 세상에 알고 보니까 우리 동네 사는 사람인 거야. 지나가면서 왜 나 한 번도 못 봤지 이러면서 우리 친해졌거든? 근데 알고 보니까 야, 그 사람도 엔에프피라니까? <laughs> 워크숍에서 완전 친해져가지고 어제도 만나가지고 같이 마라탕 먹었잖아. 아, 왜 네 인스타그램 숫자가 갑자기 늘었나 했더니 워크숍 가서 그런 거구나. 야, 너도 참, 야, 대단하다. 아니, 회사 워크숍이 재밌어? 어, 회사 사람을 어떻게 밖에서 만나지? 아, 난 솔직히 왜 굳이 교육받으러 며칠이나 멀리 가가지고 숙박하는지 모르겠어. 아니, 너무 비효율적이야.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교육하면 근무 안 빠져도 되고 얼마나 효율적이야.
에이, 야, 회사에서 업무만 계속 반복되면 답답하잖아. 여러 사람들이랑 친해지면 새로운 점도 배울 수 있고 업무 전달이랑 협력할 때 훨씬 좋잖아. 오랜만에 회사 밖에 나가서 머리도 식히고 일석이조. 야, 맞다 맞다. 나 이번 워크샵에서 선배 MBTI 맞추기 게임 했는데 내가 이팁인 거 바로 맞췄잖아. 아니, 평소 말하는 거랑 행동이랑 너랑 완전 똑같은 거야. 나 그래가지고 바로 맞췄다니까? 맨날 우리 팀 회식하자고 하면 막 카드만 주면서 저는 집에 가봐야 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가는데 사라져 있어. 그래서 내가 퇴근하고 뭐해요? 주말에 뭐해요? 물어보면 맨날 집에 있대. 웬만하면 그분 근처에 가지 마. 아, 얼마나 피곤하실까. 아닐걸? 아니, 원래 점심도 혼자 드셨는데 내가 같이 가자고 챙겨주거든. 기수나 나이 차이 때문에 쉽게 못 끼는 것 같아가지고 구내식당 맛있는 메뉴일 때 내가 선배님한테 가가지고 맨날 같이 가자고 물어보는데 난 그렇게 후배가 챙겨주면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다, 됐다. 아무튼 내 생일에 한강 정도는 갈 수는 있어. 불꽃놀이 시끄럽고 냄새나니까 뭐 그냥 폭죽 정도로 뭐 끝내자. 야, 요즘 한강도 너무 좋지. 야, 내가 진짜 예쁜 케이크 얼마 전에 에스엔에스 봐놨거든? 케이크 내가 알아볼 테니까 걱정하지 마. 알겠지? 내가 챙겨갈게. 아니, 그렇게 말하니까 걱정되는데. 아, 그냥 뭐 무난한 걸로. 아, 뭐 아니면 안 해도 되고. 야, 피크닉 세트도 빌리면 되겠다. 요즘 한강 근처에 테이블이랑 조명까지 다 빌려주는데 해지고 나가지고 조명 딱 켜두면 진짜 너무 이쁘거든. 봤지 너? 야, 피크닉 세트도 제일 예쁜데 내가 어딘지 알아볼게. 알겠지?